안녕하십니까. 한성자동차 서초전시장 채주석 부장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GLE 사오공 쿠페와 GLE 사오공 에스유브이 모델을 한번 비교해서 요목조목 아주 간단하고 쉽게 정리 한번 해보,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자, 일단 보시면 우측에 있는 게 GLE 사오공 쿠페, 그리고 좌측에 있는 것이 GLE 사오공 에스유브이입니다. 아, 물론 둘 다 에스유브이이긴 한데 이 GLE 사오공 제가 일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말 그대로 정통 에스유브이죠. 엄마의 에스유브이, 아빠의 에스유브이, 정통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오공 쿠페는 이게 스포츠카인지 에스유브이인지 살짝 헷갈릴 정도로 이 전체적인 느낌 자체가 전고도 살짝 낮고 근육질의 어떤 몸매라고 보시면 돼요. 후면부도 완전히 다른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hip up된 궁둥이를 좀 자랑하고 있고요. 디테일을 자랑하고 있고, 얘는 정돈되고 큰 가방을 메고 있는 듯한 어떤 그런 실용적인 부분을 박스카의 형태를 좀 전형적으로 에스유브이 타입을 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트렁크를 한번 두 차종 모두 한번 비교를 해봐 드릴게요. 이게 트렁크, 왜냐면 대형 에스유브이, 라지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트렁크에 대한 궁금증이 굉장히 많으세요. 한번 똑같이 한번 열어놓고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해 봐 드릴게요. 먼저 어, GLE 사오공 에스유브이인데 뭐 골프백 네 세트가 그냥 그대로 편안하게 실릴 정도로 굉장히 전고 높고 큰 트렁크 용량을 자랑하고 있고, 캠핑, 여행 캐리어 다 넉넉하게 싣고도 뭐 네 가족, 다섯 가족은 충분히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트렁크 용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상대적으로 GLE 사오공 쿠페는 트렁크 용적 양은 거의 같아요. 하지만 이제 전고가 뒤에 루프라인이 디자인적으로 조금 타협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작아지지 않았느냐라는 그런 우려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물건을 세워서 실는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에 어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키포인트는 이겁니다. 물건도 똑같이 많이 싣고 있지만 디자인적으로 타협을 한 거죠. 나만의 좀 스타일리시한 차량을 타고 싶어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는 중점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뒷좌석에 이게 사오공 쿠페에 대한 부분인데, 제 키가 백팔십구거든요. 왜 그런 표정? 참고로 한번 궁금하시면 직접 한번 오셔서 정말 백팔십구가 맞는지. 쿠페 라인 제일 많이 걱정들 하시는 게 전고에 대한 부분인데, 실내 물론 맞습니다. 그 GLE 사오공 대비해서 사오공 쿠페는 전고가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낮아요. 답답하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또 다르게 해석을 하면 아늑하고 굉장히 포근하게 감싸주는 듯한, 안아주는 듯한 느낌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쿠페는 차체 무게중심이 매우 낮고 어, 서스펜션 세팅이 살짝 더 단단하고 스포티합니다. 이제 육 기통 삼 점 영 리터 가솔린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을 얹어져 있는데요. 출력이 삼백팔십일 마력에 토크에서 오십삼 토크의 스펙은 동일하죠.
그렇지만 어, 서스펜션 세팅이 살짝 더 단단하고 스포티함으로 인해서 코너링을 할 때 어라, 이게 진짜 대형 에스유브이가 맞아 하는 순간이 꼭 오거든요. 묵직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큰, 아주 큰 스포츠카의 느낌이랄까요? 어떤 그런 느낌이 꼭 있습니다. 쿠페는 에스유브이 탈 때랑은 약간 다른 심장 박동수가 나와요. 주행감을 요약을 하자면 GLE 사오공 대비 스포티함과 이 하체 서스펜션의 단단함을 하체를 운전하는 재미에 조금 더 집중해서 설계를 했다는 얘기거든요. 어떻게 보면 GLE 사오공은 안정감과 어떤 부드러운 승차감에 치중을 뒀다면 GLE 사오공 쿠페는 단단한 하체, 어떤 스포티한 반응, 운전하는 재미, 그리고 역동적인 디자인에 아무래도 좀 중점적으로 둬서 설계가 된 차량, 같지만 다른, 다르지만 또 같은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 차종입니다. GLE 사오공 쿠페는 나를 위한 차예요. 주말에는 아이들과 가족들과 같이 움직일 수 있지만 또 출퇴근할 때는 내가 혼자, 혼자 주행의 재미도 느끼고 싶고 나 혼자만의 위한 차를 좀 타고 싶어 라고 하는 거에 아주 적합하게 부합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금액적으로 따지면 삼백오십만 원 정도가 더 비쌉니다. 이게 삼백오십만 원의 차이지만 이 디자인과 이 감성을 사실 그 삼백오십만 원 이 금액의 숫자로, 수치로 우리가 가늠해 볼 수 있고 비교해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거는 아마 직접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GLE 사오공하고 GLE 사오공 쿠페에 대한 모델을 정리해 봤는데요. 보다 자세하고 실질적으로 한번 주행을 해 보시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저 한성자동차 서초전시장 채주석 부장에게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성자동차 서초전시장 채주석 부장이었습니다.